아니 이거 빼야 되는데, 아 진짜. 아 이거 빼야 되는데.
현실님, 일로 와봐.
아 이거 빼야 되는데. 이거
이걸로 있잖아. 이거 실시간 되고 있으니까 저희가 한 번만
찍어, 이거 아니 어떻게? 찍어 빨리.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이거 찍어, 빨리.
찍고 있어요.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또 찍어줄게, 또 찍어줄게. 내 거 찍어줄게, 내 거. 빨리 찍어줄게. 목사님 거기 서 계셔. 아, 빨리.
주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 교도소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막 그랬다고 하나님.
영종도에 모임 하나
너무 속이 터져가지고. 나 목사님
야, 빨리 여기 서서 빨리 찍어줄게. 빨리 빨리 찍어줄게.
들어가 빨리.
아니야, 나
찍어주세요. 아니 몰라. 가 있어. 어머 어머 가 있어봐. 어머 목사님 가 있어봐. 목사님 거기 서서 빨리. 목사님 밑으로. 목사님 여기 서서 빨리. 목사님. 우리 동네 목사님.
밑으로 들어가 이렇게.
할렐루야. 이거 왜 이렇게 좁냐? 가만 있어봐봐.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목사님. 목사님 잠깐만요.
아, 이렇게 어두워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역광인데 이거?
잠깐만요.
너무 어둡다.
아니 이걸 가리면 안 되지. 그거 그렇게 안 돼. 아, 그거야 보이면 안 되지. 자, 그거 내리고요. 언니 내리고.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유.
경홍님, 예.
그래. 하나, 둘, 셋. 또 한 번만.
<laughs>
모든 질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 잠깐만요. 100, 100, 150까지 다시.
오, 찍었어, 찍다가 내가 못 지켜. 가보로다.
제가 기도를 하기로 120인데 150 늘려 30. 네, 감사합니다. 늘렸어. 150. 성령 200살까지.
우리 목사님
목사님 구치소 앞에 매일 촬영했던 유튜버입니다. 예, 고난꿈입니다. 예.
고난 TV.
예. 구치소 앞에서 새벽에 매일 촬영했어요, 제가. 예. 아예 안수기도 받아야 되는데 성령을 못 받아가지고 제가.
방언을 아직 못 받았어요.
성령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아 진짜.
방언 받아야 돼, 방언.
목사님, 진짜 나 목사님 존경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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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해요. 호주까지 보내세요.
이남열 처녀 때 나한테 시집 오라니까 도망가.
진짜 다 저 동강 목사님 좋아해요.
<laughs>
다른
예, 여러분들 촬영했습니다. 예. 아이고, 갑자기 또 이렇게 찍어가지고 가방을 잠깐만 어디다 놨지? 예. 여기 있다. 가방. 응. 여기는 존 웨슬리 TV, 예, 우리 목사님 경호하시던 분이고요. 예, 존 웨슬리 TV고요. 여기는 우리 현실님이십니다. 예. <laughs> 껐다가 다시 켰는데, 아, 다행히도 목사님 봤네요. 예.
전광훈 목사님 옷자락 만져봤어요.
예, 예.
악수도 했어요, 저는.
가는 길이 문제다. 가는 길이 문제야. 예. 저기 혹시 못 타고 가시나 물어볼까?
식사하고 왔어요?
아, 저 밥 먹어야 돼요.
아, 나랑 여기 짜장면 먹고 갈래요?
안 드셨어요?
네.
어제 점심 못 드셨네. 그러면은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종료를 하고 이걸 나중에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야지.